벌레 호흡 수천 번 찌르기. 잠깐 잠깐 로벅스 나눔 이벤트를 참여하거나 게임을 같이 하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 알람 설정 해주세요. 왕콩이 여러분들을 위한 수많은 이벤트들이 준비되어 있어요. 자, 유튜브 여러분 hi one two three four 책책 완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토너먼트 하고 나서 곤충의 호흡이 좀 괜찮은 것 같아서 아직 나오지 않은 희귀한 곤충의 호흡 한번 제대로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벌레 호흡입니다. 벌레 호흡. 그럼 바로 가볼게요. Let's get it. 하기 전에 우리 퀘스트 한번 잠깐 볼까요? 퀘스트 Body Flecker가 나왔는데 Body Flecker quest를 한번 써보자. 눈 깜짝할 사이에 강력한 스트라이크를 수행하여 상대방의 밸런스를 떨어뜨립니다. 자, Body Flecker. 오, 와, 다 앞으로 대시하는구나. 데미지 혹시 주는지 궁금하네. 오, 사십육만. 오, 나쁘지 않은데요? Body Cracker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로우 티어 악마라는 퀘스트를 받았는데 이 퀘스트가 생각보다 쉬워가지고 하고 갈게요. 와, 마침 과일이 spawn됐다고 하거든요? 못 참지. 한번 가봐야지. 과일이 뭐나 나왔을까? 저기 있다. 과일 한눈에 보이죠? 구라 열매인 것 같은데? 음, 구라 열매네요. 흔들흔들 열매. 자, 마침 옷도 이쁘게 입고 왔겠다. 내 강한 모습을 보여줘야 되군. 벌레 호흡, Insect Swim. 오, 데미지를 계속 주는 게 이게 생각보다 사기라니까요. 자, 봄아저씨 다 깼습니다. 딱히 주는 건 없네요. 아, 일 큐디. 오우, 씨. 이제 검이랑 뭐 차크라 정도는 뭐 금방 하긴 하니까 나중에 해오겠습니다. 벌레 호흡 스킬을 한 번씩 보여드릴게요. Z 스킬은 라이트 킥이 <laughs> 아니고요. Z 스킬은 Dart Strike, 그리고 Crushing Sting, 수천 번 찌르기, Insect Swim. 참고로 이건 무적기입니다. 그래서 데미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비교하는 게 요거라서 요거랑 한번 비교해 볼게요. 사십칠만 정도 나오고요. 요거는 이제 사만씩 들어갑니다. 제가 참고로 차크라가 백삼십팔 큐디인데 검은 삼십 큐디 정도예요. Crush Sting 오만 정도 계속 주기적으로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수천 번 찌르기. 이거는 만 팔천 정도 들어가는데 독댐은 따로 안 들어가요. Insect Swim. 자, 요거는 이만씩 데미지 주는데 거미 독딜을 계속 주는 거죠. 거미 독딜을. 자, 그러면 요걸로 한번 오늘 피브이피 좀 해보겠습니다. 저번에 곤충의 호흡이 생각보다 괜찮아가지고 보스 한번 잡는 모습 보여드리고 그러면 토너먼트 바로 갈게요. 솔직히 보스는 여러분들 그냥 검, 검이라서 어려울 게 없습니다. 맞추기도 쉽고 데미지 들어가는 거 보죠. 오우, 두 대면 끝났습니다. 물론 제가 센 것도 있겠죠. 리본 잡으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Dart Strike, Crushing Sting, Thousand Sting. 그리고 쿨 타임이 생각보다 엄청 빠르네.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Insect Swim.
심지어 무적기일 때 스킬이 써집니다. 와, 여기서 이 스킬만, C 스킬만 써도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한 대도 안 맞고 잡을 수 있거든요. 한 대도 안 맞고 잡을 수 있어요. 쿨 타임이 되게 빨리 돌아. 오, 그냥 요것만 계속 돌려도 되겠는데? 인스테 Thousand Sting이랑 Insect Swim만 돌면 그냥 계속 혼자 사냥할 수 있습니다. 한 대도 안 맞고. 사거리도 길고 여러 번 때리기 때문에 쿨 타임이 바로바로 도이는 거 보이시죠? 상당히 괜찮다. 여기서 사거리가 되나 살짝 볼까요? 어, 사거리가 바로 됩니다. 그냥 여기서 이러고 있으면 돼. 그러면 리본 파밍 쉽다. 어, 그냥 쉬운데요? 저번에 빗빛보다 훨씬 좋은 것 같아. 오토 돌리기가. 이러고 오토 그냥 돌리고 있으면 됩니다. 앞에 보면서 검수련도 하고. 이렇게 사기인 스킬이 있다? 그럼 무조건 써야죠. 나중에 곤충호흡 나오면 무조건 쓰시면 좋겠어요. 천둥의 호흡은 이게 안 돼요. 지금 제일 좋은 천둥의 호흡은 이게 안 되거든요. 화염의 호흡은 사거리가 좀 애매하기도 하고 앞으로 가는 스킬들이 있어가지고 생각보다 힘들고요. 천둥의 호흡도 이건 말할 것도 없이 젠니츠 <laughs> 스킬이라서 앞으로 다 가는 스킬입니다. 어, X 스킬 빼고는 다 가는 스킬이에요. X 스킬이랑 C 스킬 빼고. 아유, 야, 힘들다. 의외로 오토 할 때 좋을 수도 괜찮은 것 같아요. 자, 그럼 과연 피브이피는 어느 정도일지 한번 바로 가볼게요. 그럼 주로 검으로 싸울 거기 때문에 검 관련된 거 많이 찍겠습니다. 챔피언도 검 관련된 거 이걸로 하고, 악세사리도 검 데미지를 올려주는 거면 좋겠죠. 황제망토가 검 데미지를 올려주거든요. 이걸로 하겠습니다. Dart Strike, Insect Swim. 어, 뭐야, 밀어버리네? <laughs> 아, 이거 우리 팀이구나. 저기 있다. Crush Sting, 천번 찌르기. 어, 생각보다 무빙 치는 게 잡기 살짝 힘드네요. 그래도 스킬만 쓰기 때문에 스킬 쏘고 있는 동안 하면 킬. 오케이, 나이스. 이게 지속딜을 해줘가지고 한 대만 스치면 상대는 그냥 거의 사망에 들어간다. 그리고 궁극기가 있어가지고 피하기가 좋습니다. 스킬들을. 이런 페인 스킬들은 다 씹어먹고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스킬 다 박아. 이때 궁극기 쓴과 동시에 스킬 다 박고 시작합니다. 근데 V 스킬이 내가 무적인 줄 알았거든? V 스킬 무적 아닌 것 같은데? 이게 여기서 안에서만 무적인지 무적이 엄청 짧은지 모르겠네요. 아, 너무 아파. 가자. 두 번째 전입니다. 좀 연구를 해왔어. 어디 갔어 상대? 파란 팀과 블루팀 대결이거든요. 빨간색은 때리지 말고 파란 팀 위주로 때려야 됩니다. 아야, 이거 엄청 아파. 주위에 <laughs> 가까이 가잖아요? 아니, 여기 토너먼트에서 가끔씩 오토 돌리는 사람도 있단 말이에요. 근데 가까이 가잖아요? 겁나 아파. 그냥 어, 약한 사람들은 다 죽어, 죽어야 되는 피암. 야, 정복 잡기. 저기 멈췄다 위에. 아, 검.
오케이, 발랐고 Insect Swim에다가 수천 번 찌르기, 그리고 Z키, X키, 그리고 다시 Insect Swim 수천 번 찌르기, 그리고 정복자. 오케이, 일 킬. 콤보 알았고, 수천 번 찌르기, 정복자 하키, 그리고 스킬 다 받고 또 Insect Swim. 도망간다. 어디에 도망가려고. 오케이, 두 번째 제거 이 킬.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데요? 아, 다시 만만한 상태에서 일단 정복자 하키를 찾는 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와, 이거 뭐야? 어딨어 상대방. 이게 Insect Swim이 무적이 애매하게 되는 느낌이야. 무적이 애매하게 되는 느낌. 나만 생명력이 <laughs> 그래도 이 킬은 했다. 나만 생명력이 좀 모자란 것 같아. 페인, 페인 공격도 생각보다 광범위해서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일미 없으면 페인 정도? 근데 페인 얻기가 쉽지 않지 않나? 오늘 여기까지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블록스 영상이 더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도 벌레 호흡 한 번씩 써보시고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빠이.